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 얘기는 여기서밖에 안 했는데. <laughs> 저 알다시피 옛날 연예인 출신이에요. 아, 제 입으로 성공했단 말이 좀 그런데 <laughs> 량현이를 그리워하고 량현이 연락이 안 되고 좀 약간 서운하더라고요. 한번 성공해본 사람이 성공하는 방법을 안다고.
그렇죠.
제가 이렇게 량현량하의 동생 량하가 아니라 김량하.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량현량하에서 동생 김량하입니다.
네.
IMTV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량현량하 활동했던 것도 있지만은 저희의 제2의 도전이라고 해야 되나, 홀로서기를 도전하면서 저만의 브랜드를 또 이제 런칭해가지고 네, 그렇게 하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네. <laughs> 네.
아무래도 제가 벌써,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벌써 결혼할 나이가 됐나봐요. <laughs> 저 87년생 38?
아, 옛날.
예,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다 같이 늙었어요. <laughs> 예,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커플 팰리스 같은 그런 데서 섭외가 왔어요. 와서 결혼 생각이 있느냐 그래서 그 방송을 통해 생각해보게 된 거예요.
네. 네네네.
돼가지고 나갔는데 엄청 좋은 경험한 느낌이었어요.
영표 됐어. 어머, 왜 영표야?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아, <laughs> 아니, 잘못했어요.
네.
왜냐면 그 제가 비춰진 부분에서는 제가 0표 맞는데, 0표 받았는데 그 다음에서는 이제 자꾸 커플 매칭이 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네.
거기에서는 이제 다 됐었거든요.
네.
근데 이 부분 제가 방송 모니터는 안 했지만 그게 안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방송에.
아,
예, 그래서 그냥 뭐 빵표인 남자가 낫겠습니다.
네네.
<laughs> revamp가 단어로, 영어 단어로 하면은 개조하다예요.
개조하다.
예, 그러니까는 기존에 있던 걸 새롭게 재탄생한다. 저희를 모티브로 좀 하긴 했는데, 저희 도전을 제가 기존에 있던 연예인 직업도 있으면서 새로운 사업에 도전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탄생이 시작된다라는 슬로건으로 좀 약간 좀 긍정 에너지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서 하고 있죠.
네. 네네. 만들어서, 네.
우선 처음 말씀드리면은 제가 뭐 아까 홀로서기를 한다 그랬잖아요.
네네.
홀로서기를 도전하면서 제가 이렇게 량현량하의 동생 량하가 아니라 김량하, 김량하로서 알리고 싶어서 처음에 로고를 디자인했어요. 이 로고가 뭐로 보이세요 혹시?
아, 각도기?
각도기, 그쵸? 이게 어떤 분들은 자동차 계기판, 어떤 분들은 시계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어, 네네.
사실 이거 제가 금고 다이아 있잖아요. 그걸 딱 반으로 가리고 봤어요.
아, 아,
또 화살표로 R을 가리키면서 아무리 돌려도 다 이게 읽을 수 있잖아요.
네, 네.
revamp라고.
저의 삶이 좀 제가 도전하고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게 묻어나는데 슬로건이 그래서 좀 이제 그 시작하는 당신에게 자신감을 입혀드립니다예요. 그래서 이 로고를 통해서 좀 이 로고를 봤을 때 량하가 생각나게, 김량하가 생각나게끔 해서 시작을 했는데 딱 내자마자 사실 많이 완판이 되고 했었어요.
네. 네네. 이게 저도 인스타 봤을 때 날개 옷 뭐 이런 것도 봤던 것 같은데 이게 같은 브랜드였었나요?
예, 그쵸, 그쵸.
아, 네네.
예, 맞아요. 근데 그 완판되고 했는데 제가 좀 부족함을 느낀 게 뭐 배송 관리부터 준비가 안 됐구나.
네. 네.
나는 너무 어릴 때부터 활동을 해서 그런지 결과적인 것만 눈에 보이니까 그 과정들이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조금 더 그런 경험을 하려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 밑에서 일도 해보고 또 다른 분들이랑 동업도 해보면서 어떻게 하면은 이런 마케팅 부분이 먹히고 어떻게 보면 할 수 있을까라는 걸 공부를 좀 한 다음에, 그래서 이번에 올해 제가 이제 딱 제 브랜드를 딱 확실히 낸 거죠.
음.
브랜드로서 키우려고 그러면은 브랜드가 많은 경험이랑 많이 계속 이렇게 알려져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 뭐랄까 경력이라고 해야 되나, 사람으로 치면 그런 게 좀 많아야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처음 완판 쳤을 때 한정판으로 딱 하고 닫아놓고 브랜드는 계속 알렸어요.
아.
알려서 이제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면 세뇌교육 시켰죠. <laughs> 너무 좋은 질문입니다. <laughs> 왜냐면은 진짜로 아까 저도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어떤 제가 도전을 한다 그러면 다른 연예인분들도 그렇지만 바지 사장이냐, 이름만 해서 이제 너가 다른 사람 다 일하지 않냐 이렇게 하는데, 저는 사실 이제 그 말이 싫어서 뭐 그 가게 할 때도 그랬고 또 저기 웨딩 일 할 때도 그렇고 제가 아예 전문적으로 계속 공부를 해서 제가 자격증도 땄거든요.
네.
마케팅 자격증.
네.
그럴 정도로 좀 파서 좀 공부한 스타일인데 제 거는 내려면 얼마나 또 공부를 많이 했겠어요. 그래서 제가 의류 디자인부터 모자 디자인부터 로고 디자인부터 하나씩 다 제가 해서 뭐 솔직히 한번 디자인하고 할 때마다 다른 분들도 많이 입혀봐요.
그렇죠. 네.
특히 여성분들도.
음.
그러면서 좀 입었을 때 원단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많이 신경 쓰고 아니, 브랜드를 런칭을 키우고 있어요.
네네.
제가 30살 되면서부터 홀로서기를 시작했는데, 어쨌든 우리가 같이 만든 량현량하도 저도 같이 만든 우리의 이름을 남긴 직업이고 가수고 한데, 우리는 이거는 언제든지 다시 해볼 수 있다.
네네.
새로운 걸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량현이한테 얘기를 했죠. 한번 각자의 도전해보고 또 나중에라도 우리 할 수 있으면 하자 량현량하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도전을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 많이 어려움이 많았죠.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자꾸 량현량하로 찾으니까 저 혼자 활동을 해도 저는 솔직히 그게 좀 힘들었는데, 뭐 요즘 들어서 제 작년부터 어떻게 보면 이제 저 혼자서 지금 와주신 것처럼 <laughs> 저만을 바라보고 많이 이렇게 찾아주시니까 좀 그래도 아 정말 내가 하는 일을 정말 봐주시는구나, 이제 알아주시는구나 싶어서 좀 기분은 좋은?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laughs> 네.
다른 사업 하시는 분들이랑 비교를 하자면은 저 그런 말 좋아하거든요. 사실 어릴 때부터 한번 성공해본 사람이 성공하는 방법을 안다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 방법을 알 것 같은 거예요.
그쵸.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더 처음 하시는 분들보다는 조금 더 내가 아무래도 뭐 감사하게도, 아, 제 입으로 성공했단 말이 좀 그런데 <laughs> 어릴 때 열심히 했을 때 어쨌든 그런 게 바탕이 돼서 아무래도 할 때 좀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저를 보시면 좀 그렇게 느꼈으면 좋겠어요. 아, 쟤는 한번 그래도 찍어봤으니까 이것도 그럴 수 있다. 그런 애가 만들어서 하니까는 파이팅이 있다. 네. 이건 좀 풀어야 될 것 같네요.
네, 그 얘기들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이 얘기는 여기서밖에 안 했는데. <laughs> 네, 어떻게 된 거냐면은 그때도 특종세상 때도 얘기를 했어요. 량현이랑 계속 같이 나와달라고 하길래 지금까지 제가 홀로서기를 도전하고 있는데 량현이랑 같이 나오게 되면은 또 다시 량현량하가 되지 않냐. 지금까지 노력한 게 다 무너진다. 안 맞다. 그래서 거기서도 막 회의를 많이 하더니 알겠다. 그럼 찍겠다. 량하씨 일하시는 모습 실제 다 찍고 부산 가서도 막 저 혼자 막 이렇게 걸어가는 모습이 있어요. 그 가가지고 어떻게 저한테 얘기를 했냐면은 내가 여기서 처음 시작을 했지. 처음 여기서 캐스팅 됐지. 이걸 회상하는 모습인데 편집할 때 나갈 때 보니까 량현을 찾아다니는 애로 만든 거예요. <laughs> 량현이를 그리워하고 량현이 연락이 안 되고, 그리고 량현이한테도 전화를 해보래요. 해보는데 제가 그랬어요. 량현이한테 저는 그런 부분 방해를 주고 싶지 않다. 왜냐면 량현이도 량현이만의 삶이 있고 량현이만의 인생을 존중해주는데 량현이는 지금 자기가 준비되기 전까지 노출을 하기 싫어하는데 제가 그러고 싶지 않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도 어머니가 그때 무릎 수술도 하셨거든요.
아, 네.
그런 부분도 전해드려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한번 주위 량현이랑 저랑 같이 하는 지인들한테 전화를 했어요.
네.
량현이가 좀 그런 성격이 완벽한 성격이라서 그런 성격이라서 당연히 연락 안 됐는데 그것도 편집해서 나갈 때 량현이랑 연락 두절.
네네.
촬영할 때의 컨셉이랑 하고 나서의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억울한 거예요. 나가고 나서 이거 너무 악마 편집이다 이렇게 한 것도 아니고 편집이 너무 잘못됐다 해서 인스타 스토리를 얘기를 했어요.
네네.
그래서 좀 약간 제가 어떤 이미지 느낌이냐면은 우리는 싸운 사람, <laughs> 싸워서 그렇게 활동하는 애들, 연락 안 되는 형제들, 악마 편집이라고 오히려 촬영해도 그렇게 해버리는 사람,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네. 네.
아, 좀 약간 서운하더라고요. 아무래도 그 방송 이후로 그때 전만 해도 이제 홀로서기의 부분에 대해서 많은 인터뷰 와주시고 제가 하는 일을 좀 이렇게 많이 이제 바라봐주기 시작하는데 그 방송 이후로 좀 이미지가 좀 안 좋아지는 느낌이 들어서 서운해요 좀.
네.
보신 것처럼 저는 솔직히 어떻게 다 방송 나와도 저 알다시피 옛날 연예인 출신이에요. <laughs> 옛날 연예인이고 지금도 그렇지만은 그런 부분에 다 긍정적이에요.
네.
긍정적인데 그러니까 말이 달라졌을 때는 아, 요렇게 좀 나가야 된다 합의를 좀 봐주시면 괜찮은데 찍을 때랑 다르게 너무 옛날 스타일로 그렇게 찍어놓고 띵 내보내니까 좀 서운했거든요.
네네.
사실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laughs> 커브 팰리스에서 영표 받았는데도 저 봐봐요 성격 괜찮아요? 제가 영표죠? <laughs> 막 이러죠.